자, 이제 배틀크루 한번 맛을 좀 보러 갈 건데, 지난번에 오큘러스 이제 배틀크루만 없어서 제가 다시 한번 좀 이제 만들어서 갑니다. 근데 버퍼가, 와, 근데 너무 세다. 형님, 이거 버퍼 점수 몇 점짜리예요? 록시도 하나 있으시고. 아, 14.7. 와. 뽕맛 좀 맛보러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14.7이래, 형님들. 대신 지난번 영상이랑 좀 다른 점이 뭐냐면은 14.7 정도 되시는 분인데 지금 시너지가 없어요. 시너지가 없고 혈광 시너지 조금 받는 그 부분이 다니까 대충 그 부분은 조금만 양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. 자, 형님들 따로 사냥하지는 않으셔도 돼요. 즐거운 건 알겠어요. 즐거운 건 알겠어요. 얘 맛 좀 보러 가는 거라서 가보시죠. 자, 일단 첫 번째. 어우, 야하. 아, 그거는 무기 따라 좀 달릴 거예요. 가보죠. 자, 첫 번째, 우리 2단 발차기거든요. 갑니다. 어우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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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시너지 받았으면 그냥 킬이네. 기가 막히네. 아니, 증폭할 필요 없이 시너지 받으면 돼요, 형님. 저 악의 구렁텅이 자꾸 넣으려고 하지 마세요. <laughs> 아, 배크 멋있다. 범위도 시원시원하고. 자, 이번에는 이제 위장자가 있는 상태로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스트라페 히야! 갑니다. 뻥! 손맛 죽이네.
6개조였다면요 조금 더 세겠죠? <laughs> 많이는 아니고 조금 더 세겠죠? 오케이. 갑니다. 샤라랑. 오!
내 앞에 남는
모두 벤다! 그렇죠. 아, 좋다, 좋아. 아, 이게 형님들 확실히 진각성기가 뽕이 좀 있는 편이에요. 잡아놓고. 아우, 야. 그렇지, 어이구! 에피까지. 아이, 좋았습니다. 너무 좋다. 그죠? 아, 강력한데? 진짜로? 자, 보시면은, 근데 이 진각성이랑 2차 각성이랑 차이가 너무 넘사다. <laughs> 그죠? 스킬 거의 한 바퀴만 돌리고, 그러니까 막 사이클이라는 개념이 제가 좀 없어요. 아직 이거 연습 중이어가지고 저도, 잘 못해서 그렇긴 한데, 아주, <laughs> 일단 재밌습니다. 하나 재밌으니까 이거 일단 그냥 원초나 하나 끼고, 가봤는데, 베크 그냥, 아까 leveling이 여기 있긴 있어요. 계약 3셋에 all skill 1렙이 있긴 있습니다. 베크 좀 너무 그렇게 막 구리진 않으니까, <laughs> 너무 구리진 않으니까요, 형님들. 한번 도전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은 버퍼 형님 너무 고맙고요. 되게 편하게 잡았네, 그치? 시너지 하나 있었으면은 진짜 막 깜짝 놀랬겠다. 오케이.